연중기획 폭력 없는 학교입니다. 청소년 유해 환경 문제는 어제 오늘만의 일은 아니죠. 청소년들을 보호하고 바르게 성장시켜야 한다면서 한 목소리로 주장을 하고 있지만 학교 주변이나 청소년들이 자주 가는 장소는 여전히 불법 유해 환경으로 가득한 것이 현실입니다. 어, 우리 어른들이 참으로 좀 부끄럽게 생각해야 할 부분이 많이 있는데요. 유해 환경으로부터 청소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무예인들이 직접 발벗고 나섰습니다. 청소년들에게 유해한 환경을 찾아서 직접 해결해주는 한국청소년폭력예방협회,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화면을 통해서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뭉친 멋진 무예인들. 내 몸은 내가 지킨다. 학생들 스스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도록 찾아가는 호신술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재밌어요.
학교에서 폭력을 당했다든가 했을 경우에 지나가는 체육부장 관장님들한테 손을 들어가지고 요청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학교 폭력 추방하여 밝은 미래 이룩하자!
또 꾸준한 캠페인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모두가 학교 폭력 예방에 힘을 모으고 있는데요.
그 학교 폭력 그 추방 캠페인 저희가 저 나왔거든요.
예.
아무래도 싸우고 다쳐서들도 오고 이제 그러긴 하니까 학생들 오면은 이런 전단지로 많이 홍보하고.
너 집에 안 들어가냐? 늦은 시간인데. 아, 너무 늦은 시간에.
조직적이고 촘촘한 순찰 활동을 통해 학교 폭력을 예방하고 불법 유해 환경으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지키고 있는 한국 청소년 폭력 예방협회 이야기 함께 들어볼까요?
네, 오늘 한국청소년폭력예방협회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분들 초대했습니다. 한국청소년폭력예방협회 최종표 중앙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청소년폭력예방협회 광주시협회 회장이신 최병식 회장 자리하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에게 항상 도움 말씀 주신 아주대 교육대학원의 이규미 교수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단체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회원 여러분, 또 관계자 여러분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 최종표 회장님, 한국청소년폭력예방협회 우선 어떤 단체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이제 지금 이제 그 탄생한 지가 이제 팔 년 됐습니다.
네.
그때만 해도 이제 청소년 폭력이 문제가 많이 되고 사회 이슈가 많이 됐는데요.
네.
이것만큼은 무예인들이 좀 뭉쳐가지고 어, 폭력이나 유해 환경을 조금 근절하는 데 앞장서자 해서 거기에 동요하는 이제 단체장이나 무예 단체장이나 관장님들 대상으로 오십 명이 뭉쳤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어, 본 단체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예. 무예인들이 모이셨기 때문에 뭐 특히 뭐 아주 유리한 점이 많이 있겠습니다. <laughs> 폭력 예방에 관련돼서는.
네, 많이, 네, 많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일반인들이 폭력 예방이라든가 유해 환경 감시 활동한다고 다니면은 청소년들이 예를 들어서 아주 대들고 또한 거기에 이제 뭔가, 아, 우리 아버지도 뭐 그런 걸 타다는데 왜 당신이 어, 나서서 그러느냐 이렇게 하는데, 일단 이제 체육관 관장님들이 직접 나서서 하게 되면은 아, 체육관이라는 그 로고나 그 간판이 있기 때문에 설득해가지고 나서질 않습니다.
예. 예. 어. 그렇죠, 그렇죠. 반항하고. 네.
그래서 바로 순종하고 따라오게 됩니다.
네. 예.
그래서 아주 어, 유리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최병식 회장님, 그 청소년 유해 환경을 없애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전개하고 계신지 소개해 주시죠.
예, 저희 단체 같은 경우는 현재 다섯 가지로 지금 현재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학원폭력에 대한 순찰활동, 야간에 저희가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순찰을 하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가 음란물, 예, 우리 불법 전단지가 지금 굉장히 많이 유포가 돼 있잖아요. 화면을 보셔도 알겠지만은 우리가 길거리에서 걸어갈 때에 부모들이 굉장히 낯뜨거워서 이렇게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참 민망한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우리 학부모님께서 직접 전단지를 수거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성폭력에 대한 캠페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저희들이 학교에 등교와 하교할 때에 저희가 우리 학부형들과 그다음에 그 대원들과 그다음에 학교의 선생님들과 학생까지 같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어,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찾아가는 호신술 서비스와 폭력 예방 수칙 이렇게 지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학교나 그다음에 지역 아동센터, 그다음에 청소년 수련관에서 현재 어, 이렇게 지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에스오에스 지원단이라 해가지고 저희들이 학교 밖에서 폭력을 당했을 때에 저희들이 지도하는 서비스인데요. 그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요. 학교에 보면 요즘에 그 졸업 시즌에 밀가루 투척이라든가 계란 투척, 그다음에 알몸 이렇게 보여주기, 서로 간의 구타 현장이 굉장히 목격이 많이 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어, 경찰들과 저희 단체와 같이 협동을 해가지고 그 예방하는 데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시군요. 실제로 뭐 주변을 둘러보시면, 어, 뭐 학교 주변은 물론이고요. 청소년들에게 아주 유해한 환경이 아직도 많죠.
네, 많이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주변에 보면은 그 모텔이라든가 또 한 그, 어, 단란주점이라든가 또 이제 오락실, 또 전화방 이런 것들이 줄지어 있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거기에 이제 또한 그 청소년들한테 술 파는 데도 있고 또 담배 파는 거 그런 걸 이제 유해환경 감시 그거 활동하면서 전단지도 뿌려주고 뭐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지금 어, 하면서 이제 그 우리가 활동을 하고 있죠.
네. 예. 네, 네. 학교 폭력 예방과 관련해서 앞서 말씀 주셨듯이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간의 뭐 성과는 어떻습니까?
성과는 저희들이 이제 에스오에스 그 지원단이라고 해서 학교 밖에서 폭력을 당했을 때에 지원단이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네.
차량 운행을 학, 그 체육관 관장들이 어, 오전, 아니 오후 두 시부터 예, 열두 시까지 차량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주변에서 에스오에스 요청이 들어오게 되면 저희들이 거기에 요청을, 어, 전화를 받고 출동을 한 상태에서 여기 아이들이 한 아이가 있었는데요.
예.
한 아이가 이제 학교를 학원을 가려고 가고 있는데 보통 그 학원비를 봉투에 담아서 갖고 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반 학생들이, 중고등학생이 그걸 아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그런 아이를 잡아가지고 금품을 갈취하는 행위가 있었고요.
아,
그래서 그거를 저희들이 주변에 저희들이 차량 운행하다가 그 연락을 와서 출동을 해서 해결한 적이 있고요. 두 번째는 저희들이 이제 학교 앞에서 캠페인과 순찰을 활동을 하다 보니까 학교에서 그거를 보면서 우리 학교도 해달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요청이 돌아서 직접 학교에 가서 저희들이 순찰과 예방활동 그런 부분에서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세 번째는 이제 저희들이 그 요즘에 경찰 인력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서에서도 같이 합동으로 우리 순찰대원과 같이 이게 방범과 예방활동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요청이 들어와서 지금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예. 또 공조 체제도 잘 또 돼 있군요. 이규미 교수님, 그 한국청소년 지금 폭력예방협회 말씀 좀 들어봤는데요.
네.
어떻게 보면 참 무예인 여러분이 재능 기부를 <laughs> 하고 있는 셈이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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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 프로, 저도 이 프로에 참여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이 학교폭력 문제 해결에 관심을 갖고 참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무예인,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은 무예인이시기 때문에 장점을 잘 살려서 특히 그 현장 중심적으로 움직이신다는 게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네.
어떤 단체는 정책적으로, 어떤 단체는 뭐 예방 교육에 힘쓰고 이러는데 직접 그 현장을 누비면서 다니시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 역할을 해주고 계신 거에 대해서 정말 고마운 생각이 드네요.
예.
예.
한국청소년폭력예방협회 회원들이 직접 순찰 활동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어, 평소에도 뭐 수시로 하는 업무라고 해서 저희가 동행을 해봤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광주광역시의 한 번화가. 사람들의 시선이 한 곳에 모입니다. 학교 폭력 예방 거리 캠페인 중인데요. 한국청소년폭력예방협회에서 방학을 맞아 거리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청소년들을 위하여 예방활동에 최선을 다하며
학교 폭력 추방하여 밝은 미래 이룩하자!
학생들을 위해서 열심히 전단지도 나눠주고 캠페인도 하고 학생들이 많은 폭력에서 예방됐으면 좋겠습니다.
학교폭력 싫어요.
학교 폭력 근절을 위해선 지역사회와 긴밀한 협조가 필요한데요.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지역 곳곳에서 방관하지 않고 즉시 조치를 취한다면 더 큰 사건으로 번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싸우고 다쳐서들도 오고 이제 그러긴 하니까 학생들 오면은 이런 전단지로 많이 홍보하고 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보면 꼭 신고하겠습니다.
밤이 되면 본격적으로 순찰 활동을 시작합니다. 지역 체육관 관장을 비롯한 많은 무예인들이 조를 나눠 새벽까지 순찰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
청소년 폭력 예방 순찰대 활동에는 무예 오 단 이상의 체육관 관장이나 청소년 폭력 예방 활동 지도자 연수 교육을 받은 사람 중 학교 폭력 예방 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싶은 사람이면 함께할 수 있습니다.
야간이 되면 어, 우범 지역, 즉 어떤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을 어, 지역 관장님들과 함께 어, 순찰을 하면서 그 사전 예방 활동을 하기 위해서 지금 모였습니다.
자, 출발! 다들 이 지역에서 오래 생활했기 때문에 어느 곳에 유해 환경이 많고 우범 지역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요.
공원단지에 보면 아이들이 어두운 곳에서 본드를 한다던가 그다음에 가스를 한다던가 그런 경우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또 외업소, 또 노래방, 그리고 키스방 그런 데에서 살상이 많이 예, 되고 있는데 그런 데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봉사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힘내서 하고 있습니다.
공원 근처를 순찰하던 도중 무리지어 있는 학생들을 발견.
친구들 집에 안 들어가냐? 늦은 시간인데, 어?
학교 친구들을 기다린다는 학생들. 공원에 무리지어 있으면 학생들도 위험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위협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서 집에 갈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좀 침침한 데 가면 좀 그래요. 저, 저희도 솔직히 말해서 좀 어두운 데 가면 무섭기도 하고 이런 활동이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늦은 밤까지 계속되는 순찰 활동.
애들 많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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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잠깐, 잠깐만. 어, 집에 안 들어가냐? 네? 집에 안 들어가? 이 시간에 얼른 들어가.
대학생인데요.
어. 야, 어, 진짜 어리게 보인다, 너는. 네? 어리게 보여.
열심히 하다 보니 이런 실수를 하기도 하네요. 한국청소년폭력예방협회에서는 순찰 활동 외에 또 다른 활동을 하는데요. 바로 불법 음란 전단지 수거 활동입니다. 밤이 되면 불법 음란 전단지를 여기저기 뿌리기 때문에 학생들은 유해 환경에 고스란히 노출되는데요. 그래서 밤이면 순찰 활동과 더불어 불법 음란 전단지 수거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아이들이 딱 이만한 아이들이 있는데 성장기 아이들이 굉장히 같이 다니다 보면 안 좋을 때가 많아요. 네, 이런 거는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모든 학생이 내 자녀라는 마음으로 전단지를 수거한다는 순찰 대원들.
청소년들도 이 광경을 보면은 버린다는 것보다 죽는다는 생각을 더 먼저 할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뿌리는 분들도 그걸 보고 좀 각성을 하셔서.
우리 주부님들이 저녁을 이렇게 음란 전단지 수거 작업도 이렇게 정기적으로 하면서 그 청소년 사랑, 학생 사랑 이런 것들을 지역에 이게 확산되도록 이렇게 정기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순찰이 끝난 후 파출소에 모였습니다.
지역 경찰과 협력해서 활동하기 때문에 늦은 시간 피곤하지만 순찰할 때 있었던 일을 공유하고 점검합니다.
문제가 많이 생겨가지고 여기 우리가 주거공원과 그다음에 상업공원이 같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보면 음란성 전단지가 불법 전단지가 굉장히 여기 배출을 많이 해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오늘 같이 하면서 수거를 많이 했었는데.
저희가 이제 계속 신고가 들어온 데는 이렇게 딱 그 장소를 적어놔요. 그러니까 혹시 저희들이 필요하면은 이렇게 한 번씩 연락해 드리겠습니다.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뭉친 무예인들. 지역사회를 보호하고 우리 아이들을 든든하게 지키기 위한 한국청소년폭력예방협회의 활동. 앞으로도 쭉 계속됩니다.
학부모와 함께하는 뭐 캠페인을 전개하는 것부터 그야말로 불철주야 많은 활동을 하시면서 애쓰고 계십니다. 어, 최종표 회장님, 참 이게 회원들의 열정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겠죠.
그렇죠. 전혀 무슨 뭐, 어, 지원을 받는, 받는다든가 자기 뭐, 뭐 대가가 있다고 전혀 없죠.
뭐 대가가 있다든가. 예.
음. 자기가 이제 시간 나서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두 시간마다 한 바퀴씩 돕니다, 이게.
네.
어, 그러니까 오후 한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 도는데 한 시간 수업하고 삼십 분간 순찰 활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두 시간 대 이제 또 태우러 오면서 사각지대를 한 번씩 이렇게 돌아보고 다시 와서 수련하고 다시 또 그런 이제 반복이 하루 종일 이어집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예. 이 자리에 그 순찰 활동에 직접 참여했던 회원 여러분 모셨는데요. 어, 신홍식 총무님. 네네. 참여하면서 참 그 많은 보람을 느끼시겠습니다.
네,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저희가 주로 야간에 순찰 활동을 많이 합니다.
예.
각종 공원이나 그다음에 아파트 안에 단지, 벤치에서 학생들이 보면 교복을 입고 아직도 담배를 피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보통 지나가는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나서서 순찰복을 입고 선도를 하면은 학생들이 별로 저항, 저항을 하지 않고 바로 집으로 귀가를 하곤 합니다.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네. 예. 어, 이러한 뭐 귀한 활동에 참여하시게 된 뭐 계기가 있었나요?
저희가 근무하는 그 상가가 주로 학생들이 많이 있는 학원 건물입니다.
네.
근데 학생들이 학생들끼리 놀면서 욕을 하고.
<laughs>